제가 하던 world로 해야겠죠? <laughs> 친구가 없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아크님, 아이디 크리퍼님하고 같이, 네, 포털나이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 아이디 크리퍼님은, 네, 마인크래프트 시절부터 저를 도와주시던, 네, 뛰어난 건축가죠. 음, 다른 말로 하면 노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네, 게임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음. 자, 일단 제가 아크님의 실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행 떠나기 고! 아, good! 이렇게 같이 이동이 됩니다. 네. 가서 싸우세요. I want to test your combat skill. 당신의 전투 실력을 시험하고 싶습니다. 어. 아, 아, 잘 싸우네? 잠깐만. 어, 막 굴러다니고 잘 싸우는데? 이거 나보다 잘 싸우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오늘의 목표는 탐험을 계속 해보는 겁니다. 네, 다음 보스를 저희가 처단을 하기 위해서 쭉쭉 한번 나아가 볼 거예요. 음, 그리고 집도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고요. 음, 어디로 갈까나? 보스 키를 먹으려면 일로 가야 되네. 아, 일로. 자, 갑시다. Go go! 자, 모렐로 늪지에 도착했습니다. 음. 자, Go go. Find enemy. <laughs> uh, we must kill the boss. Must kill the boss. 아, 키보드 치기 힘들다. 자. 오! 역시, 오! <laughs> 자기는 떨어져서 꼈어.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자를 먼저 올려보내기 위한 스승의 이 희생. 아, 배울만합니다. 역시 우리 아이디 크리퍼님. 음. 어, 데미지가 잘 안 박히네. 무기를 업그레이드 해야겠어요. 오! 뭐야? 눈부신 레벨은 뭐야? 부럽다. 나도 레벨업 하고 싶다. 아, 여러분들 제 콩글리시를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네. <laughs> 영어에서 중요한 건 문법이 아닙니다. 알아들으면 되는 거예요. 알아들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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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럴 수가. 아, 제자는 죽어도 돼요. 네. 전 제자기 때문에. 어, 우리 스승님은 저런 실수를 하지 않을 겁니다. <laughs> 오, 뭐야! 스승님이 죽었다! 스승님이 죽었어. 심폐소생술! 어, 스승님이 죽었어. 철 좀 캐고요. 네. 철을 찾아보세요. 아이디 크리퍼님. 네. 철을 찾읍시다. 포탈이랑. 다음 레벨로 가는 포탈을 찾아야 돼. 음. 포탈이 안 보인다.
횃불 들고 천천히 한번 찾아봅시다. 스승님 포탈 못 찾으셨어요? 아, 우리 아크님이 제 부실공사를 끝낼 어, 인재라고요? 아, 뭘 모르시네. 저에게 부실공사를 가르쳐준 사람이 아이디 크리퍼님입니다. <laughs> 제 스승이라니깐요. 네. 저에게 길, 어, 길치가 아니지. 길치는 저의 궁극 능력이고, 네. 저에게 부실공사를 가르치신 분이 저분이에요. 음. 아, 고스트바님 감사합니다. 어, 컴이래, 컴. 뭔가 발견하셨나 봅니다. 우리 아이디 크리퍼님이. 아이디 크리퍼님은 길치가 아니에요. <laughs> 오? 오, 뭐야. 오. 뭔가 찾았나봐. 어, 철, 철, 철. 철 있어요, 철. 어, 철 캐고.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아크 잘한다. 위로 올라가야 되나? 뭐 어떻게 할 셈이지? 님 간척 사업 하세요? 어, 저기 잠깐만. 보물상자 있다. 험한 데도 있네. 여기 이거 이블럭 뭐죠? 어? 아, 포션 주는 거구나. 난 필요 없는데. 아짜. 철, 철, 철. 철이, 철, 철, 철. 아, 나침반! 그렇지! 아, 최, 최지훈님 감사합니다. 나침반 한번 써보도록 하죠. 철 좀 캐고요. 네. 아까 죽은 것 같은데? 아이고, 죽었네. 스승님이 자주 죽으시네. 네. 아, 떨어졌나? 에이, 아깝다. 아이, 무서워. 고소공포증 극복 게임인가? 나오라는 포탈 안 나오고 철만 캐고 있잖아. 아, 네, 아크님 아직 미필이에요. 여러분, 아크님 이제 스무 살입니다. 아주 창창한 청년이에요. 어, 이제 꽃다운 스무 살. 네. 아, 제가 군대 갔을 때 아크님이 초등학생이었을 것 같다고요? <laughs> 그 열 살 차이가 넘게 나네, 그러고 보니까. 어. 세상에. 아, 저는 나이에 비해서 젊고, 네, 이제 아크님은 나이에 비해서 이제 늙었기 때문에, <laughs> 외모를 말하는 게 아니라, 네, 이제, 정신연령이라고 할까요? 네. 사실 큰 차이 안 납니다. 음. 나침반 써보자. 나침반 아까 이제 써서, 나침반.
쓴 거야? 포탈이 저기 있다는 것 같은데요? 그쵸? 맞나? 왜 바뀌질 않지? 나침반이 반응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북쪽을 가리, 가리키는 것 같은데? 우리 아크님 어디 갔지? 위에서 열심히 포탈 찾고 계신가? 어, 이거 이쁘다. 램프 이쁘네요. 오, 레벨업! 레벨업! 상자 가서 레벨업 했다. 야자수 송진 버릴게요. 오늘도 운학은 도구를 합니다. <laughs> 도구는 나의 운명. 어, 어, where is portal? 그걸 왜 저한테 물어요? <laughs> I don't know. 어. You must find it. Hurry up. <laughs> 아까 제가 나침반을 써봤거든요. 오, 뭐야, 레벨업 했네? 어. 나침반을 써봤었는데 이 나침반이 작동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나침반이 북쪽을 가리키고 있는 거잖아요. 네, 빨간색이. 그쵸? 이거를 쓰면은 방금 그게 나타내준 건가? 포탈이 있다고? 이쪽 방면에 있다는 것 같은데, 이쪽 방면에? 어, 맞나요? 저쪽인가봐, 저쪽. 자, 다시 나침반 써봅시다. 어, 뭐야? 아니, 가까워질수록 이게 빛이 더 많아지나? 정체가 뭐지? 아, 박민준님 감사합니다. 네. 아, 포탈이 땅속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땅속에 있는데 어느 땅속에 있는지를 찾아야 되는데, 방금 나침반이 되게 반짝인 걸로 봐서 거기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이쯤인가 보다, 이쯤인가 보다. 왠지 이쪽 각이네. 어. 일자굴인가요? 어? 느낌표! 느낌표다! Find, 어, 찾았대요, 찾았대요. 근데 나 여기 떨어지면 죽잖아. 나도 일자굴. 와우! 오, 낙댐 그렇게 안 세네? 포탈 찾았다! 어, 대박이네. 나침반을 요렇게 쓰는 거였군요. 어. 우리 아까 후원해주신 박민주님께서 거의 정확히 맞추셨네요. 어. 자, 기대하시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Wow! Wow! Good job. 참 잘했어요. 슝.
아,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네요. 음. 아, 성으로 왔네? 뭐지, 여기는? 오오오오, 오, 타락한 병사다. 타락한 병사다. 아, 배낭이 다 찼네. 아, 제가 몸빵인가요? 아이고. 오, 옆에, 옆에. 아이고, 아이고, 맞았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정신없네, 이거. 좋은 아이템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이것들 다 뭐지? 아, 실크구나. 아, 실크. 실크가 아닌 저건 뭐지? 옆에 또 떨어져 있는데? 어, 구리? 아, 실크 씨앗이네. 아, 구리보다는 실크 씨앗이죠. 네. 오! 퀘스트다. 타락한 병사 무찌르기. 아, 친구가 퀘스트를 받으니까 같이 받아지네요. 음. 타락한 병사 오자마자 다 잡지 않았어요, 근데? 어, 집이다, 집이다. 와우. 오, 오케이. 집을 좀 털고 옵시다. 자, 털어갑시다. 뭐 아무것도 없네? 어. <laughs> 거지집이었군요. 이런. 저기 위에 있는 집도 가봅시다. Here! 어. 오! 오! Good, good. Very good, very good. 다섯, 여섯. 와우! 우! 아, 길 잘 찾네, 역시. 우리 스승님. 네. 아, 집에 가서 인벤 정리 한번 하자고요. 여기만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가, 어, 제대로 왔네. 아, 아니야? 아, 보스를 가려면 일로 가야 되긴 한데, 보스 열쇠 찾으려면 여기서 딴 데로 갔어야 되네. 어, 열쇠를 여기서 먹고 일로 갔어야 되네요. 어, 어차피 나중에 한번 돌아가야겠네. 오, 가까이 오지마. 오. 어, 밀쳐내기도, 야. 우리 아크님이 좋은 스킬 많이 갖고 있네. 포탈이 저쪽으로 가야 했나 본데? 어. 무시하고 노동이나 우리 스승님이 다 처리해 줄 겁니다. 네. 어어어어 <laughs> 섞였다, 섞였다. 오. 아, 저 fireball이 범위 공격인가 보네. 아, 마법사 좋네. 갑자기 마법사 부러워지는데?
오, shield도 있어. 아, shield 쓴 거 아닙니까? 마법사 짱 좋네. Wow, 여기 뭔가 있다. Wow, come here. <laughs> 여기 떨어질 수 있을 텐데요. 아, 뭔가 빈 구덩인가? 아, 계단 있잖아, 계단. 오, Dungeon. This is dungeon. 어이, 뭐가 있으려나 기대되는데? 와, 몬스터다. 어, 좋았어, 좋았어. 아, 원거리가 두 명이니까 이거 뭐 편하구만. 아, 막혔잖아. 아, 여기 길 있네. 오, 뭐야? 연금술 실험실 같은 현미경이 있어. 이런 거 떼갈 수 있나, 가구? 오, 떼갈 수 있어. 현미경? 현, 현미경도 가져갈 수 있어. 현미경을 집에 갖다 놓으면 되게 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어, 뭘 버리나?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아. 정제 화염의 루비. 버려, 버려, 버려. 나 현미경 가져갈래. 오, 저기 포탈 있다. 어, Fine portal? 어, fine이라고 하면 I'm fine, thank you의 그 fine인가? 좋은 포탈이다, 이런 뜻인가요? <laughs> 이응, 이응, 이응이래. <laughs> 아, 잠깐만. 근데 나 portal stone 없는데? 어, No have portal stone. Yellow. Do you have? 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오! Good. 어, very good. 가자! 야, 보스 문까지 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위치 여기에요. 이제 보스로 갈 수 있는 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문 발견하고 집에 가가지고, 오! 집에 가가지고 아이템 정리하고 오면 되겠다. 오케이. 야, 이번 보스는 누구려나? 예전에 아마 봤을 것 같긴 한데, 오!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나침반? 저쪽에 있나 보다. 어, 저쪽에 있나 봐, 저쪽에. 오, 가까워진다, 가까워진다. 여기 위인가 보다. 아주 크게 반응하고 있죠. 오, 그렇지. 야, 대괴수의 앞길을 열으려면 흩어진 토템 조각을 찾으라. 이제 저 토템 조각은 여기서 찾아와야 돼요. 여기서. 그럼 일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죠? 아, 일단 집으로 갔다 와야 되겠다. 몬스터 사냥 좀 하고, 네, 여기 farming 좀 하다가 갔다 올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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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지렁이, 지렁이. 피하고. 으짜. 포탈 조각을 좀 모아야 되기 때문에. 앵무새.
아, 이제 전투는 뭐 상당히 익숙해졌어요. 음. 누가 저 위에서 오물을 뿌리는 거야? 아이씨, 노상방뇨 하시면 안 돼요. 산, 산 꼭대기에서 노상방뇨 하시네. 무슨 자신감이지? <laughs> 오, 맞았다. 늦었네. 오케이. 자, 집으로 갑니다, 일단. 집으로. 후! Welcome to my home. 야, 날씨 좋네. 아, 뭐야, 내, 내 집에 오물을! 안 돼! <laughs> 자, 이제 꾸미시죠. <laughs> 이제 꾸미도록 하시죠. 카페트가 지금 부족하단 말이죠. 오, 그렇지. 아, 센스 있네. 이렇게 돌로 연결도 하고. 저기까지 이어야 돼요. 아저씨. 아저씨. 네. 이쪽 포탈까지 길을 연결해주세요. 네. <laughs> 저는 철을 굽도록 하겠습니다. 철주개, 그렇지. 석탄도 꽤 가져왔거든요. 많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석탄이? 아, 석탄이 부족하네. 어, do you have coal? 어. 어, 이모티콘 있다. 으, 석탄이 없어요. 으. 오! 오! 감사. 감사합니다. 허이! 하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 <laughs> 철주개, 오케이. 철주개가 상당히 많이 생기고 있어요. 짜잔! 괜찮지 않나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여기도. 옳지, 옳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느낌 있네. 느낌 있어. 어. 테이블도 만들어보고, 옷장도 만들어보고, 침대 여기다가 해야지. 이쯤 하면 되겠지 뭐. 음. 테이블을 놓습니다. 여기다가 설치하고. 이렇게 넣으면 딱일 것 같긴 한데. 예쁘죠? 그러면 여기 하나만 뭐 더 들어가면 되겠다. 책장! 책장 같은 거 들어가면 되겠다. 아, 좋아요. 내가 만든 철로 뭘 할 수 있지? 무기부터 바꿉시다. 무기. 강력한 구리활. 아, 구리죠. 아무리 강력해봐야 구린 활은 구린 거지. 음. 어? 야자수 송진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거 만들려면은 철사냥꾼의 석궁, 강력한 철활. 야자수 송진이 어디서 나오지? 야자수 송진 버릴게요. 버릴게요. 야자수 송진이 없다라.
어디서 나오지? 갔다 와야겠네. 가면은 같이 가지지 않나요? 어. 야자수 송진 좀 캐옵시다. 아니 아니야, 필요한 걸 좀 챙겨서 가자. 약탈자 시리즈를 만들려면은 모피가 있어야 되는데? 모피는 뭐지? 어, 파티에서 나갔어. 사라졌다. 아이디 크리퍼 사라졌다.